조선시대의 탈영증과 실정증을 아십니까? 우연히 백 년 전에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의 의료기록에 대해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. 당연히 그 시절의 의료시설이라면 한의원이 주로이겠지요. 그 당시 서울 북촌 인근에 살았던 사람들의 진료 기록을 보면 그러니까 행세께나 하고 제법 산다고 했던 사람들은 감기약을 가장 많이 지어갔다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. 그러고 보면 감기의 역사는 참 오래되었네요. 그리고 복통과 설사로도 한의원 문지방을 들락날락했다는 사실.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탈영증과 실정증으로 제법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했다는 겁니다. 탈영은 예전에는 귀하였으나 나중에 신분이 천하게 된 것을, 실정은 예전에는 부유했으나 나중에 가난해진 것을 의미합니다. 아마 그런 병에 걸리면 천하제일의 명예 허준도 침을 아주 잘 놓는다는 마의 백광현도 쉽게 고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참으로 다행인 것은 일반 백성들에게는 이 병이 걸리지 않는다는 것. 흥선대원군의 맏며느리이자 고종 황제의 큰형수인 흥친왕비도 탈영병으로 치료를 받았다고 전합니다. 내가 한때는 잘 나갔는데 지금은 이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할수록 화가 나고 어디에다 하소연도 못하면서 홧병 같은 증세가 나타나는 듯 하지요. 인간은 누구나 인정을 받고 싶어 합니다.
특히 인생의 황금기를 지나 노년을 향해 가고 있는 시니어들은 이런 것들이 한순간에 상실되면 우울증에 빠지게 된답니다. 이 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익혀 가슴속의 응어리를 풀어주어야 한다고, 또 화가 난다고 해서 그 즉시 화를 낸다면 더욱 악화가 된다고 하니 천천히 화를 다스리며 간단한 체조나 심호흡을 통해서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길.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요즘 찬 바람에 감기가 들기 쉬운 계절입니다. 실제 날씨도 차지만 체감 온도가 훨씬 낮아서 더 춥게 느껴지지요. 무엇보다 마음을 훌훌 내려놓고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서 마음의 건강에 유의하시길.
당신의 고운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주세요.